어느 깊은 가을 저녁, 한 중년 남성이 오랜 친구와의 통화를 끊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삼십 년을 알고 지낸 친구였지만 오늘도 그는 다른 사람들의 험담과 부정적인 이야기로만 가득했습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에 떠오른 것은 성경 말씀이었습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라는 고린도전서 열다섯 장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인생의 긴 여정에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헤어집니다. 그 중에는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성경의 지혜를 통해 어떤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어야 하는지, 그리고 왜 그것이 우리의 영적 성장과 인생의 평안을 위해 필요한 선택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은 인간관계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합니다. 특히 잠언서는 지혜로운 관계와 어리석은 관계를 명확히 구분해주고 있습니다. 잠언 열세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이 말씀은 단순히 좋은 친구를 사귀라는 권면을 넘어서 우리의 인격과 영혼이 타인과의 교제를 통해 형성된다는 깊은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마치 깨끗한 샘물이 흙탕물과 섞이면 더러워지듯이 우리의 마음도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과 지속적으로 교제할 때 서서히 오염됩니다. 이는 도덕적 판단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 건강을 위한 지혜로운 선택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하지만 모든 사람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첫 번째로 끊어야 할 인연은 끊임없이 남을 비방하고 험담하는 사람들입니다. 잠언 스무 장 십구 절은 이에 대해 명확하게 경고합니다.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험담꾼들의 특징은 그들이 항상 누군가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로 대화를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독사의 혀처럼 날카로운 말로 타인을 상처 입히며 그 과정에서 자신도 모르게 청자의 마음에 독을 퍼뜨립니다. 이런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에는 마음이 무겁고 우울해집니다. 그들의 부정적 에너지가 우리의 영혼을 침식하기 때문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험담하는 사람은 결코 한 사람만을 대상으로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당신 앞에서 다른 사람을 험담하는 그는 당신이 없는 곳에서는 당신에 대해서도 같은 방식으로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는 신뢰의 기초를 무너뜨리고 건강한 공동체를 파괴하는 독과 같습니다. 시편 백사십 편 삼 절이 말씀하는 바와 같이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사람은 당신의 선한 의도를 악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당신의 선량함을 이용하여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합니다. 잠언 스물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은 이런 사람들에 대해 경고합니다. 미워하는 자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에는 궤휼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라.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항상 받기만 하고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어려울 때는 모른 채 하지만 자신이 필요할 때만 연락하며 도움을 요청합니다. 마치 기생충처럼 타인의 에너지와 자원을 빨아들이지만 상호 존중과 배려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일방적인 관계는 결국 당신의 정신적, 감정적 자원을 고갈시키고 인간관계에 대한 신뢰와 희망을 잃게 만듭니다. 세 번째로 거리를 둬야 할 사람은 당신을 지속적으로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입니다. 건설적인 비판과 악의적인 비방은 전혀 다릅니다. 건설적인 비판은 사랑에서 나오며 상대방의 성장을 돕는 것이 목적이지만 악의적인 비방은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자신의 우월감을 확인하려는 데서 나옵니다. 성경에서 이런 부정적 비판자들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데 욥기에 등장하는 욥의 세 친구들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 고통받는 욥을 위로하러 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욥을 정죄하고 그의 고통이 자신의 죄 때문이라고 몰아세웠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종교적이고 지혜로운 말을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본질은 상처받은 사람에게 더 큰 상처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당신의 자존감은 서서히 무너져갑니다. 그들은 마치 물방울이 돌을 뚫듯이 지속적인 부정적 평가를 통해 당신의 자신감을 잠식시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다고 말씀하신 피조물인 당신을 향해 좋지 않다고 끊임없이 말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창조 의도를 부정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네 번째로 주의해야 할 사람은 당신의 경계선을 무시하고 지속적으로 침범하는 사람들입니다. 건강한 인간관계는 상호 존중에 기초합니다. 이는 각자의 개인적 공간과 한계를 인정하고 존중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친하니까, 가족이니까, 오래된 사이니까 라는 이유로 상대방의 경계선을 마음대로 넘나듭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신의 경계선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의 가족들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혈연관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우선시하셨습니다. 이는 가족이나 친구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사명과 경계선을 침범하려는 시도에 대해 명확한 선을 그으신 것입니다. 경계선을 무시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아니오라는 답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속적으로 설득하고 죄책감을 유발하며 때로는 협박까지 사용하여 자신의 요구를 관철시키려고 합니다. 이런 관계는 진정한 관계가 아니라 조종과 통제의 관계입니다. 성경에서 이런 경계선 침범의 극단적인 예를 사무엘하 열세 장의 아므논 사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아므논은 이복누이 다말에 대한 부적절한 감정을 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친구이자 조카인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성경은 요나답을 매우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소개하지만 그의 지혜는 악한 목적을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요나답은 아므논에게 계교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병든 척하여 다말을 불러들여 혼자 있을 기회를 만들라고 조언한 것입니다. 이 조언은 결국 끔찍한 성폭력으로 이어졌고 다윗 가문에 씻을 수 없는 상처와 분열을 가져왔습니다. 요나답은 겉으로는 친구였지만 실제로는 아므논을 파멸로 이끈 악한 조언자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하더라도 당신을 죄악과 파멸의 길로 인도하려는 사람의 조언은 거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언 한 장 십 절과 십오 절의 말씀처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대조적으로 성경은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을 아름다운 관계의 모델로 제시합니다. 요나단은 자신이 왕위 계승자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알고 기꺼이 그를 지지했습니다. 사무엘상 열여덟 장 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사울과 이야기를 마치자 요나단과 다윗은 서로 친밀한 벗으로 맺어져서 요나단이 그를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게 되었다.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는 진정한 우정의 특징들을 잘 보여줍니다. 첫째, 그들은 서로를 경쟁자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형제로 여겼습니다. 둘째, 요나단은 개인적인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다윗을 보호했습니다. 셋째, 그들의 관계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언약적 관계였습니다. 이런 관계와 요나답과 아므논의 관계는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요나답은 아므논의 욕망을 부추겨 그를 파멸로 이끌었지만 요나단은 다윗의 신앙을 격려하여 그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장하도록 도왔습니다.
다섯 번째로 피해야 할 사람은 항상 피해자 의식에 사로잡혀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나쁜 일들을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며 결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거나 성찰하지 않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으면 당신도 모르게 그들의 부정적 세계관에 물들게 되고 세상을 적대적이고 불공평한 곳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자기 성찰과 회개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마태복음 일곱 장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처럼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기 전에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부터 빼내야 합니다. 그러나 만성적인 피해자 의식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성찰 능력을 상실한 상태입니다. 이들과 함께 있으면 당신도 점차 외부 탓만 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감을 잃고 항상 누군가를 원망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와 책임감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 주의해야 할 사람은 분노와 폭력성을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잠언 스물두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은 이에 대해 명확하게 경고합니다. 노하는 자와 사귀지 말며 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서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예측할 수 없는 감정의 기복을 보입니다. 평상시에는 좋은 사람처럼 보이다가도 작은 일에도 폭발적인 분노를 드러냅니다. 이런 사람들 주변에서는 항상 긴장하며 살아야 하고 그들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 자신을 억압하게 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분노가 전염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분노한 사람과 지속적으로 교제하면 당신도 점차 화를 잘 내고 감정 조절을 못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평안과 온유함이라는 성령의 열매와는 정반대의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경계해야 할 사람은 거짓말을 일삼는 사람들입니다. 요한복음 여덟 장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사탄을 가리켜 거짓의 아비라고 하셨습니다. 거짓말은 단순한 잘못된 정보의 전달이 아니라 관계의 기초인 신뢰를 파괴하는 영적인 독입니다. 상습적으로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작은 거짓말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점차 그 거짓말의 규모와 빈도가 커져갑니다. 그들과 함께 있으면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구분하기 어려워지며 당신도 모르게 거짓말에 동조하거나 공범이 되어버립니다. 잠언 열두 장 이십이 절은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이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진실을 사랑하시는 분이므로 거짓말하는 사람들과의 교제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여덟 번째로 피해야 할 사람은 당신의 신앙과 가치관을 조롱하고 비하하는 사람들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오만한 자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신이 기도하거나 성경을 읽거나 교회에 가는 것을 보고 비웃습니다. 그들은 요즘 시대에 그런 걸 믿느냐며 당신의 신앙을 유치한 것으로 취급합니다. 처음에는 농담처럼 보이지만 지속적으로 이런 조롱을 받으면 당신의 신앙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고린도전서 열다섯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 정확히 이런 상황을 경고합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신앙을 조롱하는 사람들과의 지속적인 교제는 결국 당신의 영적 생활을 약화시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손상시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사람들을 미워하거나 정죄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랑한다는 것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선한 일을 할 수 있지만 그들과의 지속적이고 친밀한 교제는 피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아홉 번째로 경계해야 할 사람은 끝없는 욕심과 탐욕으로 가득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항상 더 많은 것을 원하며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고 조종하려고 합니다. 잠언 열다섯 장 이십칠 절은 이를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리라고 말씀합니다. 탐욕스러운 사람들의 특징은 결코 만족할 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한 가지 욕망이 채워지면 즉시 더 큰 욕망을 품습니다. 그리고 그 욕망을 채우기 위해 주변 사람들을 수단으로 여깁니다. 당신이 그들에게 도움을 준다고 해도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당신도 모르게 물질주의적 가치관에 빠져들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여섯 장 십 절의 말씀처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어 영적인 가치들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열 번째로 주의해야 할 사람은 변화를 거부하고 성장을 멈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과거에 머물러 있으면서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한계를 정당화하며 당신이 성장하고 발전하려는 노력도 방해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이 먹고 뭘 바꿔와 같은 말을 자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변화와 성장의 가능성을 부정합니다. 고린도후서 다섯 장 십칠 절이 말씀하는 새로운 피조물의 진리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부정적인 관계들로부터 어떻게 자신을 보호할 것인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분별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잠언 스물일곱 장 십사 절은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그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리라고 말씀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진정한 분별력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시편 일 편이 보여주는 것처럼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만이 세상의 유혹과 악한 영향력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경계선을 설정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모든 사람을 다 가까이 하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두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은 예수는 모든 사람을 아심으로 친히 사람에게 증거하실 필요가 없었음이니라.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계선을 설정한다는 것은 냉정하거나 사랑 없이 행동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영적 건강을 지켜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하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마치 비행기에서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자신이 먼저 산소 마스크를 쓰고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실제로 관계를 정리하는 과정에서는 여러 가지 감정이 들 수 있습니다. 죄책감, 슬픔, 외로움, 심지어는 분노까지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들은 자연스러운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해하시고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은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상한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가족관계에서도 이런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혈육이라는 이유로 독성적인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열 장 삼십칠 절에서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가족을 사랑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모든 인간관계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영적 건강을 해치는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는 더욱 신중하고 지혜로운 접근이 필요하며 완전히 관계를 끊기보다는 거리를 두는 방법을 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계를 정리한 후에는 그 빈 자리를 건강한 관계들로 채워나가야 합니다. 잠언 스물일곱 장 십칠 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서로를 날카롭게 만드는 것은 서로를 상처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장점을 개발하고 성장을 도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좋은 친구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첫째, 그들은 당신의 신앙생활을 격려하고 지원합니다. 둘째, 그들은 당신이 잘못할 때 사랑으로 바른 길을 제시해 줍니다. 셋째, 그들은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실패할 때 위로해 줍니다. 넷째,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당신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동기를 얻습니다. 이런 관계를 찾고 개발하는 것은 하룻밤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잠언 열여덟 장 이십사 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진정한 우정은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많은 피상적인 관계보다는 몇 개의 깊고 의미 있는 관계가 훨씬 가치가 있습니다. 또한 좋은 관계를 위해서는 자신도 좋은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골든 룰이라고 불리는 마태복음 일곱 장 십이 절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서 받고 싶은 존중, 이해, 사랑, 격려를 먼저 베풀어야 합니다. 이것이 건강한 관계의 순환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건강한 뿌리를 가져야 하듯이 좋은 관계를 맺으려면 먼저 자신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건강해야 합니다. 인생은 짧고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는 제한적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관계에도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어떤 관계는 한 계절 동안만 지속되고 어떤 관계는 평생을 갑니다. 중요한 것은 각 관계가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하는지 그리고 우리의 영적 성장에 도움이 되는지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관계를 끝내는 것이 양쪽 모두에게 최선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는 사랑 없음이 아니라 더 깊은 사랑에서 나오는 지혜로운 결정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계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서입니다. 마태복음 여섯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용서한다는 것이 관계를 계속 유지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분노와 원망을 마음에 품고 있으면 그것이 독이 되어 자신을 해칩니다. 용서는 그 독을 중화시키는 해독제와 같습니다. 용서하면서도 지혜롭게 거리를 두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왕의 신하로 일하면서도 자신의 신앙적 정체성을 지켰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영적 분별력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인연을 끊는다는 것은 증오나 복수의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영적 건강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더 의미 있는 곳에 투자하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물이 항상 아래로 흐르듯이 우리도 자연스럽게 부정적인 영향력에 끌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어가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듯이 때로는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좁은 길의 의미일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곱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은 겉으로는 아름다워 보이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뜻과 배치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지는 못하셨습니다. 오히려 진리를 말씀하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미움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불편한 진실을 말하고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십자가를 지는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지혜로 건강한 관계를 분별하고 독성적인 관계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며 동시에 다른 사람들에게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우리는 모두 상처를 받고 상처를 줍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고 완벽한 관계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경의 지혜를 따라 한 걸음씩 성장해 나간다면 우리의 관계들도 점점 더 건강하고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끝으로 혹시 당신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독성적인 영향력을 끼치고 있지는 않은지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회개하고 성장할 필요가 있는 불완전한 존재들입니다. 다른 사람의 티끌을 보기 전에 내 눈 속의 들보부터 빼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가 당신의 모든 관계를 인도하시고 당신을 통해 이 세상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흘러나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의 마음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